반갑습니다. 코인정보TV 이프로입니다. 자, 영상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9월 20일 금요일 오후 3시 15분이고요. 자, 이번 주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할게요. 자, 날짜 잘 보세요. 9월 16일 메타디움 9% 수익, 9월 17일 센티넬 프로토콜은 약 20% 수익. 자, 같은 날에 수이코인은 무려 35%, 바로 다음 날 18일에는 그로스톨 코인 12% 수익, 그리고 오늘 아침에는 블러 12%, 레이어제로 16%까지 이번 명절 동안만 누적 104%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자, 지난주 금요일에 영상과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피르마체인, 자, 마찬가지로 이번 연휴 동안 단기 대폭등 쏘면서 35%에 가까운 엄청난 수익률까지 떠먹여 드렸습니다. 자, 그 외에도 추석 연휴 기간 동안 타점 잡아드린 스택스나 솔라나도 전부 다 급등 나왔죠. 자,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 딱 이번 주만 들어오셨어도 전부 다 챙겨 가셨던 겁니다. 고정 댓글 달아둘 링크 통해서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자, 이런 기회 시장에서 또 모르는 종목들 멀뚱멀뚱 구경만 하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편하게 무료로 입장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요, 바로 에이셔입니다. 자, 결론 말씀드릴게요. 단기 급등 무조건 나옵니다. 소액이라도 잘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자, 일단 이거 일봉 차트인데요. 자, 제가 미리 그어드린 이 대각선 빨간 색깔 추세선 보이시죠? 9월 초 저점을 기준으로 형성된 추세선을 따라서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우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들이 정말 물밀듯이 들어오면서 완벽한 V자 반등을 만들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미리 그어드린 이 가로줄 두 개 보이시죠? 이게 이전에 저항과 지지로 좀 작용을 하던 그런 구간들입니다. 이게 9월 중순에 들어오면서 이 80원 부근 매물대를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당장 오늘도 마찬가지고요. 이미 위로 올라왔지만 지금은 살짝 떨어진 상황이죠. 하지만 이렇게 정말 많은 차례 동안 돌파 시도가 나왔다는 것은 이대로 확실하게 뚫어줄 가능성이 정말 높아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의 자리부터 이 위쪽 95원 주요 매물대까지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아요. 따라서 현재 이 강력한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는 이 에이셔의 경우 이전에 쌓인 엄청난 양의 거래량들이 바탕으로 이렇게 더욱더 매집이 활성화된다면 요 95원대 있죠. 요 다음 주요 매물대까지의 단기 폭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역대급 찬스인 겁니다. 자, 자그마치 20%에 가까운 수익률을 노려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지금 같은 알트코인 이 순환 펌핑, 즉 강세장이라 볼 수 있죠. 이런 구간에서는 이대로 신고점까지도 돌파하는 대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거의 100%에 가깝습니다. 아시겠죠? 오늘이야말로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인 거죠. 다만 여러분들께서 시청하신 영상은요, 이게 녹화를 지금 하지만 업로드까지는 시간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자꾸 놓치거나 대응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점을 해결하고자 제가 이렇게 정보방 좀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정보방은 시간 delay가 전혀 없습니다. 실시간인 거죠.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에 그 링크 달아놨으니까요. 그 클릭하시면은 바로 100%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뭐 굳이 매수 따라오지 않으셔도 되니까 뭐 제가 잡아드리는 코인들이나 정보들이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지 가볍게 관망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에이셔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